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네.
네.
네네.
자, 파트 쓰리, Look Dev, lighting과 아놀드 세팅 방법입니다.
네.
자, 여기 그냥 세팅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네.
여기 클릭한 거 skydome light죠?
네네네.
네. 좀 이따 다시 lighting 설명할 거고요. 자, lighting 개수 두 개 들어갔습니다.
네.
아, skydome 합해서 세 개죠?
아. 아, 그쵸.
예.
예, 스카이돔까지.
자, 여기 reflection, background, 여기 카메라, 저 rigging을 했는데, rigging은 여기 편하게 여기, 여기, 여기 이걸로 했고요.
네. 네네. 네.
그 다음에 정말 간단하게 했어요. 별거 없고, 이게 귀걸이 보시면 이렇게 bone을 제가 심어놨는데요.
네. 네.
포즈에 따라서 귀걸이도 중력에 따라서 이렇게 미끄러지거나 움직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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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울어지고, 그 사실은 모델링 잡고 하기 일일이 하기 너무 불편하니까 차라리 bone을 하나 심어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편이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네. 네.
맞아요. 사실은요. rigger들도 그렇게 하시니까요.
네. 네.
그냥 이렇게 했다는 거.
음.
네.
네.
이렇게 움직이면요. 되게 재밌어요. <laughs> 자, 이제 이렇게 됐던 것만 알아주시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이게 보면은 자, 있습니다. 자, 이제 차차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제가 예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한 번 더 강조하지만 나중에 유튜브로 고화질 동영상 올라갈 겁니다.
<laughs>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자, lighting 세팅과 아놀드 테스트 render.
네.
자, 네, lighting 테스트 한번 해야겠죠?
네.
처음에는요, 어, environment map을 적용해서 음, 한번 이 환경에 따라서 이 lighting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봐야겠죠?
네.
그러니까 skydome 하나 적용시키고 하는데 그 전에 앞서서 음, 카메라를 설치를 했습니다.
네.
최종 아웃풋이 딱 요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lighting을 하기 전에 저는 카메라를 설치하고 예상되는 구도를 딱 정한 다음에 딱 요 구도에서 맞춰서 lighting을 진행합니다.
네. 아, 네.
네. 한마디로 그림과 같아요. 그림 그릴 때 구도 잡고 스케치하고 그림 그리고 빛을 넣잖아요.
네네네. 네. 네.
카메라는 구도 잡는 것이다
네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자, skydome 가죠.
음.
environment map을 넣어야지 이 환경에 따라서 이 object가 lighting이 되겠죠.
네. 네.
자, 여기 컬러로 가서 환경 map 에이치디알아이, 자, 이엑스알 파일로 넣었습니다.
네. 네네네.
자, 각자 원하시는 에이치디알아이 map을 넣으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color space는 에이치디알 Low로 설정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네.
원점으로 돌아가서 자, 렌더링 될 때 normal 그 마이즈 요거 체크 해제하셔야지 lighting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카메라에서는 영으로 할게요.
아, 네.
왜 영으로 하냐면 렌더링 할 때 환경 map 안 보이게 하려고요.
네.
<laughs> 일부러.
아, 네.
lighting은 적용이 되지만 이 map은 안 보이게 렌더링을 하려고 카메라에서 영을 설정해 줬습니다.
네. 아, 네.
자, 하면은 세상에 너무 많이 타죠.
네네네.
네, sky don't light. 네, 많이 탑니다. 그래서 조절을 해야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여기 저는 일반적으로 여기 color balance에서 exposure로 설정을 해요.
네. 아, 예.
저는 테스트 해보니까 마이너스 일 점 팔오영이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음, 네.
이거는 음, 그때마다 다르고 딱히 정답은 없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하니까 아까보다는 좀 덜 타죠?
네네네. 그러네요.
네네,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요.
네. 자연스럽습니다.
네네네. 자, 다음 챕터로 넘어가죠.
네.
그 다음에 main light를 설치를 해야겠죠?
네.
Key light라고 하는데 설치를 합니다. 자, 조명이 여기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조명이 보이게끔 설치를 했고요.
네. 네.
자, 여기 보시면 exposure intensity 수치값 넣었고, 그 다음에 이 컬러는요 완전 화이트가 아니라 저는 조금 blue 계열을 조금만 추가했습니다.
네. 음, 네.
네, 이 컬러에 따라서 좀 느낌이 다르니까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내려가면 자, 이렇게 다 일로 돼 있는 게 기본 세팅이에요. 모든 게 다 일.
네.
근데 왜 specular를 일 점 이로 했냐면 이 light visibility에서 specular 일 점 이로 하면요, 일을 기준으로 조금 증가시키면 렌더링 할 때 specular가 좀 더 반짝반짝하게 빛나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material node에서도 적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라이트 이 자체의 기능으로 수치값을 높여서 specular를 좀 더 강하게 줄 수 있다.
네. 네.
요것도 알아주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에스에스에스도 좀 더 이렇게 그런 걸 표현하고 싶다면 여기서 좀 저 마찬가지로 일 점 이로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네. 네네.
네네네. 일 점 이로 했고, 자, 이제 한번 봐야죠. 결과가 어떤지. 네. 자, 나와라 뿅. 자, 하면은 아까보다는 조금 이렇게 화사하게 나오죠?
어, 예.
네네.
느낌이 확 사는데요. <laughs>
네. 그 다음에 key light, main light를 설치하고 렌더링 해봤고, 그 다음에 뒤에 rim light라고 뒤에서 앞으로 비춰지는 역광, 네, 표현을 해줬습니다.
네. 네, 네. 림라이트. 네. 네.
역광은 조금 더 길게 빼줬고요.
네.
요거는 최종 아웃풋 그 연출을 위해서 이렇게 사이즈를 늘려준 겁니다.
음흠. 네.
컬러는 아까 메인 컬러는 약간 blue인데 요건 조금 보색 대비로 yellow를 추가했습니다.
아. 어,
그러면 약간 좀 분위기가 살더라고요. 보색 대비 라이트는요.
예. 아, 보색 또 중요합니다.
네네네네. 예, 예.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시면 transition 원래 일로 돼 있는데 일로 하면 라이트가 뒤에서 이렇게 딱 가까이서 이렇게 비치면 이 빛에 따라서 가까이 있을수록 이 transition이 완전 투명하게 딱 적용이 돼서 이 블라우스인데 이 불투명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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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죠. 네.
블라우스가 투명하게 나와요. 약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빛의 그 그런 투과됨 그걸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투명하면 이 쉬폰 블라우스가 아니니까 제가 transition 일 값에서 영 점 삼으로 제가 이렇게 조절을 했습니다.
아. 네. 네. 아.
이렇게 하면요, 약간 불투명 재질인데 뒤에서 라이트가 딱 은은하게 비치는 그 효과가 나오더라고요.
야. 네네. 어, 이것도 꿀팁이네요.
네네네. 네네. 어쩌면 꿀팁일 수도.
네.
<laughs> 그래서 lighting을 해보자면,
네.
자, 갑시다.
네.
자, 자, rim light 있죠?
어, 예, 뒤에.
뒤에서 비추니까 아까보단 좀 더 이제 최종 이미지 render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어깨 부분에 하이라이트도 쭉 살아나고, 네, 머리카락도.
예, 머리카락도 좀 더 부시시하게 표현하고.
네.
자, 이것은 뭐냐면요.
네.
Reflection 그 벽이라고 그냥 polygon에서 plane을 정말 간단하게 설치를 했고, 이 Hypershade material에서 약간의 핑크 베이스 컬러만 제가 설정을 했습니다.
네네. 네. 네네.
왜 이걸 만드냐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없고 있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 네.
자, 보시면, 자, 한번 갈 거예요. 잘 보시면 여기가 아까에 비해서 많이 밝아졌어요.
네. 네. 네네.
아까는 여기가 좀 더 어두웠는데 이게 그 아까 그 반사벽 핑크색이 들어간 거를 가까이 대놓고 이렇게 렌더링을 걸면요.
네. 어, 어, 어. 어. 네. 네.
아까에 비해서 좀 더 여기가 화사해져요. 그 한마디로 얘기해서 저희가 촬영, 모델 촬영을 할 때 모델 그 가까이에 그 스태프분들이 반사판을 대잖아요.
아. 네. 맞아요.
얼굴도 화사하게 빛나라고.
네, 그쵸. 네.
바로 그 원리입니다.
아, 반사판의 원리.
예, 좀 이따가 이 비교는요, 이 컬러 reflection 이 plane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제가 좀 이따가 나중에 정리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이렇게 있다는 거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렌더링 연출을 위해 작업한 백그라운드 이미지.
네. 네.
자, 처음에 투디 프로그램에서 제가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제가 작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한번 마야에 한번 인터, 그 import를 했고요.
네.
자, 이렇게 뒤에 설치를 하고 이게 그냥 단순한 plane입니다.
네.
Polygon의 이 plane이에요.
아, 네.
자, material을 적용시켜야겠죠?
네네.
어떤 material을 썼냐면 그 이제 나올 겁니다. 뿅 나와라. 얍. 네. 자, 아놀드에서 에이아이 Matte Shader를 썼습니다.
네.
이게 뭐냐면요.
아, 네.
그 말 그대로 우리 크로마키 배경천 아시죠?
네네네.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아무런 반사, 뭐 그림자 아무것도 안 들어간 그냥 크로마키 배경.
네.
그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매트. 네.
그 카메라 view 여기 원래는 이게 있긴 있는데 렌더링 할 때 아놀드에서는 좀 안 나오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제가 에이아이 Matte를 적용해서 이렇게 렌더링을 건 거였습니다.
네. 네.
자, 백그라운드고 어디에 있냐면 자, 에이아이에 가시면 여기 위에 있죠? 에이아이 Matte. 네.
네.
요거를 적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import 해야겠죠?
네네.
자, 컬러에서 자, 배경한 여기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불러오고 그 다음에 제가 color correction을 연, 노드를 연결시켜서 이렇게 이미지를 연결시켰는데요.
네.
요 중간에 color correct를 한 이유는 그냥 그 렌더링 하다 보니까 배경의 색감이 좀 아쉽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수치값을 넣어서 제가 테스트를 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연결해서 해도 된다는 예, <laughs> 그런 거고요.
네.
<laughs> 자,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죠.
네.
이제 별거 없습니다. 이거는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exposure에서는 약간 좀 더 화사한 분위기를 위해서 영에서 영 점 삼으로 이렇게 exposure를 제가 설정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자, 한 가지 그런데 그 <laughs> 에이아이 Matte는요, 맥스 viewport shot에서 이미지가 안 나오더라고요.
네.
오로지 렌더링을 통해서만 나오더라고요.
아, 오,
혹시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요, 한번 알아보세요.
네네.
저도 솔직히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예, 혹시 아시는 분은요, 저한테 좀 공유 좀 해주세요.
네.
저도 알고 싶어요.
네네.
그래서 그 에이아이 매트는요, 아직까지는 여기 렌더링에서는 보이지만 여기 실, 여기 viewport에서는 이 이미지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점.
네. 네.
하지만, 어, 투디 프로그램에서 합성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배경을 만들어서 matte shader 적용하고 렌더링 걸면요, 이 머리카락 잔털 때문에 나중에 투디 프로그램에서 편집하는 것도 빡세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처음부터 가는 게 더 낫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하면은
아, 네네.
이렇게 보니까 여기 잔머리 다 묻히잖아요.
<laughs> 네네네.
이런 매직이 있어요.
아,
여기 처음부터 이 라이팅이 이렇게, 이렇게 하긴 했는데 여기 이 백그라운드 이미지 때문에 이 부시시한 머리가 이렇게 정리가 자동적으로 된 거였습니다.
네. 네.
정말 매직이에요, 매직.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저는 라이팅을 설치를 했습니다.
네네.
그렇다면 우리 한번 정리를 하죠.
네. 네네.
자, 첫 번째 skydome light.
네.
많이 타죠?
네.
그래서 exposure에서 조절을 했습니다.
아, 예.
아까보다는 덜 타죠?
네.
그 다음에 key light, main light예요.
네.
자, 메인 라이트가 있어야지 뭐 이렇게 제대로 된 라이트 기준이 되는 거겠죠?
네.
자, 그 다음에 하나 있으면 섭섭하잖아요. 아, 두 개지.
네네.
그래서 자, 림 라이트, 역광이죠?
아, 역시 역광. 예.
역시 림 라이트 역광이 있어야지 뭔가 이 렌더링 할 때 되게 뭔가 재밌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뭔가 하는 것 같거든요. 진짜 라이, 아이들 하는 그 기분이 들어요. 아마 다른 아티스트 분들은 어떤지 난 모르겠어요.
네. <laughs> 네.
자, 이렇게 했고, 자, 자, 보시죠.
네.
플랜 월, 아까 핑크색 벽이라 했잖아요.
네네네네.
자,
어, 훨씬 화사하네요.
자, 보이시나요?
네네.
있고 없고의 차이가 많이 나죠.
네네네.
아, 저 이거 할 때, 저 이 피피티 자료 만들 때 이 부분에서 너무 재밌었어요. 개인적으로.
<laughs>
<laughs> 왜 별거 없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네.
<laughs> 그래서 그 라이팅 따로 설치를 안 해도 이 polygon plane 있잖아요.
네. 네네.
그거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hyper shader에서 그냥 베이스 컬러 딱 하나 집어넣고 이렇게 렌더링 하면은 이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네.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이미지 넣었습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이게 최종 이미지에 가까워지잖아요.
네네.
참 이 머리카락이 많이 묻히죠.
어, 그렇네요.
<laughs> 그래서 저도 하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야,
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잔머리 만들지 말고 괜히 고생해가지고.
어, 그렇네요.
아, 진짜.
어, 그래도 디테일이 또 있으니까.
아, 한 번 더 보자. 너무 재밌다. <laughs> 그랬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종합적으로 한번 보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여섯 가지 렌더링 라이트 테스트를 거쳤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아, 진짜 엄청난 열정이 느껴집니다.
네. 아, 아마 다른 아티스트 분들도 저처럼 더, 저보다 더하면 더하셨지 아마 대부분 다 비슷하게 고민을 하시고 노력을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네네. 네.
저 이거 하면서 느꼈던 건데 라이팅 아티스트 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어, 라이팅 진짜 여러분 공부 많이 해야 되고 테스트 많이 해봐야 되고 정말 어려운 직업이라고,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존경합니다.
네.
네.
어, 모든 분야가 뭐 쉬운 게 마땅히 없는 것 같아요.
다 어렵죠. 쉬운 게 없죠. 정말 modeler, 텍스처, 뭐 rigger, lighter, 뭐 compositor 다 존경합니다, 여러분.
예.
씨지 아티스트는요 정말 자부심 가져도 돼요, 여러분.
<laughs> 네.
<laughs> 자, 그렇고 자, 한 번 더 정리하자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한 번 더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알겠습니다. 네.
자, 최종 render를 위한 아놀드 render shadings와 render pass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최종 마지막 파트입니다. 거의 다 오셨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이제 렌더링 세팅 한번 해야죠. 이 렌더링 걸어야 되니까. 자, 여기, 여기 render 탭 가셔서 render를 위해 세팅을 해야겠죠?
네. 네.
Render 세팅 여기 탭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 한번 위로 가면
네.
스크롤 올리죠? 하면은 여기 file name 여기 prefix 있죠? 메인 샷이라고 저는 이름을 적었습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자, 내려가죠. 자, 이렇게 하고 이거 별다른 거 없어요. 자, 이엑스알로 했고 최종 그 아웃풋은요.
네.
그 다음에 render 카메라 지정한 카메라로 설정을 해줘야겠죠.
네. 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preset 여기 사이즈 이 곱하기 삼 여기 육백, 구백 픽셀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
사실은 이 사이즈는요, 지금 피피티 자료를 위해서 렌더링 빨리 걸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일부러 작은 사이즈로 걸었습니다.
네.
사실은요, 저 그 엠마 작업할 때 에이포로 했어요.
어.
그, 그 작년 카이로 렌 작업을 했을 때는 에이쓰리로 렌더링 걸었거든요.
네. 네네.
단지 문제가 뭐냐면 하, 정말 render 시간 엄청 많이 걸렸어요. 카이로는 더 많이 걸렸고 엠마는요, 그 한 view render 하는데 정말 열두 시간 걸렸고, 왜 열두 시간 걸렸냐면 특히 이 블라우스 이 transition 때문에 더 많이 걸렸어요.
네. 네.
그래서 그 근데 카일로 렌도 그것도 한 열두 시간 걸린 것 같아요. 그, 그 에이쓰리 사이즈잖아요. 엄청 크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 아티스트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외국 사이트 작품 올릴 때 좀 더 우리 크게 확대해서 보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많은 아티스트 분들이 처음에는 완전 고해상도 큰 사이즈로 렌더링 거세요. 처음부터 작은 사이즈에서 작업을 하면 똑같, 어차피 수고는 똑같잖아요.
네. 네네.
큰 사이즈로 작업을 해서 나중에 편집할 때, 뭐 작품 올릴 때 이거는 원본이니까 아티스트가 갖고 있어야지 나중에 무단 도용했을 경우 이거를 증거로 들이댈 수 있잖아요.
<laughs> 네네네네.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때까지 제가 작업할 때 여기 다 마크 다 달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아, 몇 년 전에 약간 좀 그 안 좋은 일이 좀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 외국분이 제, 제 허락도 없이 막 무단으로 퍼가지고 막 좋아요 막 만, 만 개 받고 막 그랬거든요.
음. 오.
제 이름 한 번만 적어주지. 그래갖고 너무 상심이 커서 그 뒤로는 파일에 관련된 원본하고 여기 제 헬레나 시네라는 이 워터마크 name 있잖아요.
네네네. 네.
무조건 다 달아요. 너무 그때 많이 상처를 받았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laughs> 네.
저는 에이포로 작업을 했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넘어가자면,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네.
Arnold renderer가 있는데 여기 샘플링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렌더링의 quality를 관리하는 부분입니다.
네.
여기 이렇게 카메라를 보시면 저는 최종적으로는 완전 고quality를 위해서 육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render 시간이 그렇게 걸린 거예요.
네. 네네네.
그 다음에 diffuse 이, specular 사, 그 다음에 transmission 삼, 에스에스 사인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quality는 좋아지지만 렌더링 시간은 많이 늘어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render path로 한번 가야죠. 자, render path는 뭘 했냐면 여기 보시면 그 Active 에이오브이스가 있죠.
네.
저는 Diffuse, Object 아이디, Specular, Direct, Indirect, 에스에스에스, Transmission 이렇게 작업했고 나중에 이거 render path를 뽑아서 투디 프로그램에서 최종 편집을 할 때 이, 이 파일을 갖고 layer에서 이렇게 편집을 해요.
네. 네. 네네. 네. 네.
그러면은 이 beauty shot도 솔직히 이 뷰, 그 beauty shot 여기 딱 한 번에 뽑아내는 그 렌더링 이게 원본 있잖아요.
네.
그것도 물론 잘 해야지 render path로 투디 프로그램에서 편집할 때 더 잘 나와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있고 밑에 보시면 티아이에프로 다 파일 설정을 했습니다.
네네.
자, 자, 티아이에프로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타가 파일보다는요. 그냥 제 생각인데.
음.
그 다음에 이제 자, 자, render sequence로 가야지 할 수 있죠.
네네.
아, 물론 여기 아놀드 탭에 가보면 이게 바로 이렇게 렌더링 할 수 있는 그거 있잖아요.
네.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는데,
네네네. 아놀드 render, render view 있죠. 예.
예, 그걸로 해도 되는데 솔직히 여러분 정말 중요한 render는요, render sequence에서 설정하세요.
네. 네.
왜냐면 이 render 이 아놀드 그걸로 이렇게 하다 보면요, render 다 해놨는데 제가 마우스 한번 잘못 건드려서 또 render render 되더라고요.
또 오죠.
아, 진짜 그런 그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laughs> 맞아요. 그게.
여러분 그렇게 공들여서 render 시간 오매, 오매불망 기다렸는데 그 마우스 한번 딱 한번 잘못 스쳐가지고 다시 렌더링 되면요, 하, 진짜 여러분 그 경험 있을 거예요.
예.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안전하게 render sequence에서 하세요.
네.
그냥 그게 마음 편합니다.
네.
자, 이렇게 가서 자 보시면 render 카메라, 카메라 설정해야겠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경로를 설정해야겠죠? 저는 경로 이렇게 설정했다, 예, 했습니다.
네, 저장 경로.
자, 그 다음에 렌더 시퀀스 누르면요, 바로 렌더링 돼요.
네.
네, 경로, 카메라 설정, 그 다음에 이거 아니면 이거 누르면 됩니다.
네.
이거 누르면 끝나면 바로 그냥 내려와요.
네네.
네, 이렇게 하고 하면 이런 창이 떠요.
네, 그쵸.
네, 그냥 그렇다는 거.
네.
그냥 이렇게 나왔습니다. 뷰티샷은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예.
그래서 나중에 이 렌더 패스를 갖고 이렇게 투디 프로그램에서 합성을 하는 겁니다. 이 보시면요, 렌더링 끝나면요, 자동적으로 폴더가 이렇게 다 생성이 돼요.
네. 네네네.
그래서 중요한 렌더링은요, 무조건 렌더 시퀀스에서 이렇게 하세요. 이게 더 안전해요.
네.
네.
아,
어차피 그 렌, 아놀드 렌더 그거로 하면요, 일일이 다 그 지정을 제가 세이브 해야 되잖아요.
아, 맞아요. 네네.
이거 근데 이거는 그냥 알아서 다 해주니까, 저장해주니까요.
시퀀스로 하면은, 네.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네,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렌더 패스 한번 보시죠. Object 아이디, Diffuse, 에스에스에스, Transmission.
어, 네. 네.
여기 투명하게 돼 있죠? 불투명, 여기, 여기 좀 불투명, 여기 조금 더 투명해요.
네. 네. 약간, 네.
예. Specular, Direct, Indirect인데 나중에 투디 프로그램에서 그 이거를 다 합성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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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그래도 뭐 하나 빼고 싶다 하면요, 개인적으로 저는 specular indirect는 잘 사용 안 해요. 그래도 혹시나 어차피 렌더링 기다리는 수고는 똑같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그냥 이거 일부러 이게 뽑아놓은 거예요.
네.
<laughs> 어, 그쵸.
혹시 모르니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는 거죠.
네.
일반적으로는요, 저 diffuse도 잘 안 써요.
음,
자, 에스에스도 안 쓰고요.
네.
해봤자 저는요, 제일 많이 쓰는 게 specular, direct, direct랑 트랜스미션을 제일 많이 사용하고, 이거는 그냥 한마디로 그 투디 프로그램에서 영역 select 설정할 때 컬러별로 딱 요술봉 하나 누르면 딱 자동 설정되잖아요.
네. 어, 네. 네. 네네네.
그냥 그걸 위함이고, diffuse는 에스에스는 저 사용 잘 안 하지만 그래도 이왕 하는 수고 또 이렇게 두 번 고생하기 싫으니까 그냥 이거 한번 뽑았어요.
네.
<laughs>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네.
근데, 근데 뷰티샷에서 진짜 잘 나와야 돼요.
그쵸.
아무리 렌더 패스를 이용해서 투디 프로그램으로 편집을 잘 한들 솔직히 뷰티가 잘 나오면 나중에 최종 편집에서도 잘 나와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와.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